시월 일일 첫 시장이 어, 좀 힘없이 아쉬움 가득하게 좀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특징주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지금 보고 계시는 바른손입니다. 바른손은 아카데미 감독상을 수상한 봉준호 감독하고 영화 두 편을 제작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오늘 시장의 주목을 좀 받았습니다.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고 현재 차트의 흐름을 간단히 좀 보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박스, 어, 어떤 박스 안쪽에 좀 갇혀 있다가 최근에 이런 바닥 구간을 이탈시켰다가 다시 상승하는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자면 이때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이 구간에서 앞에 물량을 회수하는, 어, 본전을 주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 한번 밑으로 크게 뺐다가 다시 재상승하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급등의 흐름을, 매수의 힘이 점점 강해지고 급등의 흐름을 한번 탔기 때문에 위쪽에 지금 박스권 돌파가, 어, 갭으로 뛰어넘을 수도 있는 가격대에 있지만 지금 해소해야 할 매물대가, 어, 꽤나 있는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만약에 바른손이 밀려 내려오고 조정을 한번 주게 된다면, 어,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 가격, 어, 이 정도 가격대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어, 천천히 좀 대응하면서 지켜보는 게 좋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위지윅 스튜디오의 자회사인 엔피입니다. 엔피는 콘텐츠 제작사로 평창 동계올림픽, 그리고 삼성 갤럭시 행사, 뭐 현대차 그룹의 신차 발표회와 같은 뭐 큰 행사를 좀 많이 한 이력이 있는 기업입니다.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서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메리트가 있는 그런 레포트가 하나 발행이 되면서 오늘 좀 큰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지금 차트의 흐름만 간단히 한번 보자면 실제 이 엔피라는 종목의 흐름은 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타고 올라가는, 어, 일단 이런 흐름을 여기서 한번 깨트렸지만, 어, 다시 지금 보시면 요 바닥 만들어 놓은 요 구간이 앞으로도 그리고, 어, 좀 중요한 반등의 위치에서 좀 중요한 자리가 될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앞에 오늘 단기적인 부분만 한번 보겠습니다. 좀 차트를 확대해서 단기적인 부분만 보자면 지금 여기서 거래가 사실 크진, 오늘 거래가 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지금 요만큼 물량 해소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내려왔다가 상승하고 뭐 본전 주고 물량 회수하고 또 뺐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라서 사실은 지금 밑에 있는 이 갭도, 어, 그리고 위쪽에 있는 육십일선 저항대도 살짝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육십일선을 천천히 탈환, 탈환을 하고 위에 지지대를 다시 하나 만들게 된다면, 어, 더 좋은 흐름, 더 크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는 위치로 좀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육십일선 저항을 맞고 밑으로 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은 뭐 이십일선 라인 혹은 약간 위에 요 정도 가격대를, 어, 우리가 이제, 어, 좀 대응할 수 있는 가격대, 우리가 관심 있게 좀 지켜볼 수 있는 가격대로 선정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전반적인 흐름이 약간 위에서 요렇게 내려가는 흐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사실은 요 박스를 돌파하는지, 육십일선을 돌파하고 위로 올라서는지, 어, 이게 먼저 우선이 되어야 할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세 번째 종목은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섹터에 함께 속해 있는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자이언트 스텝은 지금 단기적인 흐름을 한번 보자면 지금 차트의 흐름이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하락 수렴을 진행을 하다가 오늘 돌파가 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렴을 돌파한 것을 지켜내는 게 일 차적으로 어, 가장 좋은 흐름을 더 이어갈 수 있는 흐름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오늘 위쪽으로 꼬리가 달리면서 육십일선에 탈환하고 안착하지는 못했지만 차후에 지금 이격도가 멀지 않기 때문에 위쪽에서 조금 더 물량을 회수해 가면서 지지 라인을 새로 하나 만들어내고, 어, 요, 요 구간의 바닥을 만들어 놓아야 향후 위쪽까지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밑으로 내려온다고 하면은 자이언트 스텝은 오늘의 시가를 깨트리면 좋지 않은 흐름을 다시 가져갈 수 있음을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정이 내려온다고 하면은, 어, 요 정도, 요 정도 구간 칠만 육천오백 원 정도 구간에서, 어, 우리가 관심 있게 한번 볼 수는 있지만 밑에 요 흐름 안쪽으로 수렴의 안, 하락 수렴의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게 된다면, 어, 그때는 다시 대응을 좀 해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선도전기는 남북 경협주 뭐 대화 채널에 대한 복원 기대감에 산발적이지만, 어, 섹터가 전체적으로 아침에 조금 반짝하는 듯 했으나 뭐 마감까지는 좀 산발적인 시세를 좀 보여줬지만 그 중에 선도전기가, 어, 수급을 많이 이끌고 또 상승률이 좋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월봉상 아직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어, 넉넉하게 좀 남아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일단 일봉으로 다시 넘어가서 단기적인 흐름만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이 간단하게 뭐 요렇게 쭉 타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인데, 지금 한번 크게 뺐다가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위쪽에서, 이 돌파한 흐름의 위쪽에서, 어, 다시 밟고 올라서 주면은 정말 다시 저, 그 앞전에 월봉에서 보았던, 어, 이 구간에 이제 도전하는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지겠으나, 만약 밑으로 조금 내려온다 그러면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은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 구간 정도까지는 한번 좀 열어두고 천천히 조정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뺏는다고 뺏었지만 그래도 급등의 흐름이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어, 물량 조정의 시간은 조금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꽉 찬 양봉으로 어, 마무리가 되고 어, 다음 주 화요일에 급 갭으로 상승해서 좀 더 올려놓고 물량을 뺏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보이는 흐름은 어, 아무래도 위쪽에서 지지가 되는지 일단 먼저 체크를 해보는 게 급선무고, 만약 내려온다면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혹은 오늘의 시가를 이탈하지 않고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영화 드라마 콘텐츠 제작사로 알려진 덱스터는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의 흥행과 그리고 메타버스 섹터까지 한 번에 엮이면서 오늘 시장의 수급을 좀 이끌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 이후 캔들 기준으로 가장 높은 종가를 기록하며 마감이 좀 됐습니다. 지금 일봉 차트로 좀 보자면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쭉 우상향의 흐름을 유지하고 올라가고 있지만 사상 최고가라는 어떤 부담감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조금 나오면서 어, 조정이 살짝 있었습니다. 지금 이러한 흐름으로 거래량은 많이 줄어가는 그런 고점에서 거래량을 줄이고 어, 오늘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 마찬가지로 이 종목 역시 밑으로 내려올 구간은 짧게는 어, 요 정도 구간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을 우리가 어, 관심 있게 지켜보는 구간으로 선정을 하던, 아니면 우리가 대응을 하는 가격으로 선정을 하던, 어, 우리가 그렇게 좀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마찬가지로 이 정도 한 번씩은 지금 이 흐름을 보시면 한 번씩은 반드시 이렇게 조정이 계속 나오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쪽으로 올라간 조정이 만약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다면 더 밑으로 안 내려오고 이 구간이 아니라 위쪽 지금 요 제가 표시해 놓은 요 라인에서 요 라인 위쪽으로 좀 지지가 나온다면 어, 더 좋은, 더 높은 구간까지 좀 갈 수 있는 어, 그런 저력을 가진 종목으로 생각이 됩니다.